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parenting 어, choice인데요. 이거 보면은 <laughs> 갑자기 급성장한 우리 아들이 이렇게 아주 멋있게 어, 아기 침대 위에 서있죠. 아, 요즘에도 여기서 잔답니다. 우리 아기는 정말 못 말린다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열일곱 살 때까지 플레이를 했는데 아, 열일곱 살 땐 또 무슨 일이 있을지 아주 궁금하네요. 음, 바로 한번 가볼까요? 아, 좋아. 이제 열일곱 살이 된 기념으로 가족 휴가를 떠나려고 하나봐요. 어디 보자. 디즈니랜드, 이라크, 유럽. 아, 하지만 역시 디즈니랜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절대 제가 디즈니랜드를 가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우리 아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디즈니랜드 선택해주고요. 자, 좋아. 첫 시작은 무난한데? 어디 보자. 언젠가 원하는 차나 트럭을 운전할 수 있다면 뭘 운전할 건가요? 탱크. <laughs> 탱크? 아, 근데 탱크는 군인이 되지 않으면 어렵지 않나? 싸구려 차, 멋진 차. 어, 어디 보자. 아, 멋진 차를 운전하라고 하는 게 좋겠지. 자, 뭐, 멋진 차를 운전하렴. 물론 어른이 되고 나서 차 사는 건 너의 힘으로 해야겠지만 말이야. 아이에게 새 헤어스타일을 직접 선물하기. 뭐라고? <laughs> 야, 이거 이거 열일곱 살 때 엄마가 어떻게 머리 자르라고 알려주는 건 솔직히 정말 싫지 않습니까? <laughs> 단정한 커트. 어떻게 할지 몰라? 면도해. 괜찮아요. 자라게 놔둬요. 뭐 이런 선택지가 있는데, 어, 근데 고등학생한테 엄마가 야, 너 머리 이렇게 잘라 저렇게 잘라 하는 거 되게 짜증나지 않나요? <laughs> 아, 이거 솔직히 현실이라면 아, 괜찮아, 너 마음대로 해, 뭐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이 게임에서는 얘가 마마보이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해, 해줘야 됩니다. 단정하게 자르려무나. 봐봐요, 좋아하잖아요. 이게 진짜 이상하다니까? 아, 이 마마보이야, 마마보이. 아빠를 어디에서 만났는지 아이가 알고 싶대요. 아, 그래. 어, 너희 아빠랑은 내가 어디서 만났냐면 바에서. 아, 이거는 그 술집 같은 데에서 만났다는 얘기겠죠. 술 마시는 곳에서 만났고 앱을 통해서, 이게 인터넷에서 만났고 기억 안 나요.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아, 우리 아, <laughs> 아, 얘 아빠랑 어떻게 만났지? 어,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 게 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게임을 켰더니, 다운받아서 켰더니 갑자기 애기가 생긴 거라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 난 기억이 잘 안 난단다. 어, 되게 실망하네. 야, 도덕이 삼십이나 떨어져? 와, 이거 겨우 올려놨더니 갑자기 후루룩 떨어지는 거 봐라. 이번 학기에 가장 좋은 선생님은 누구죠? 영어, 수학, 체육. 어, 이거는 그냥 뭔가 랜덤 같은데? 어, 영어 선생님을 하자. 영어 선생님이 최고였지. 어, 다시 올랐다. 우후!
외계인이 존재한다고 생각하나요? 안 돼. <laughs> 응! <laughs> 뭐가 안 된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우선 안 돼. 안 돼 라고 말하는 우리 엄마. 그리고 어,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이거는. 근데 솔직히 외계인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 왜냐하면 우주는 너무 크잖아. 우주는 너무 큰데 인간 하나만 있지 않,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나는. 어, 그래, 존재한다고 생각해. 어, 뭐야! 어, 왜 싫어해? 야! 아니, 이거 솔직히 좀 억울하네? 아니, 엄마의 생각일 뿐이잖아. 어, 거참. 우리 아들은 생각보다 남의 의견을 존중을 못하는 아이였구나. <laughs> 아이가 일 년에 몇 권의 책을 읽어야 하죠? 읽지 않기. 일부터 오까지 여섯 개 이상. 어, 그래도 다섯 권 정도는 읽을 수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게 책을 많이 읽지는 않지만 일, 일 년에 그래도 세 권, 네 권은 읽는 것 같은데, 최소. 오, 좋아. 오, 많이 올라갔죠? 아이가 요리를 배우고 싶어해요. 오, 요리 좋지. 요리를 배우면 아주 장점이 많아. 우선은 어, 언제든지 내가 해먹고 싶은 걸 해먹을 수 있고, 그리고 요리를 하면은 뭔가 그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그러니까요. 가르치기. 이제부터 음식 주문하기. <laughs> 책으로 요리법 배우기. 요리 배우고 싶어 한다니까 갑자기 외식하는 엄마. 정말 최악이다. 이거는 근데 솔직히 내가 얘를 가르칠 실력을 못 돼. 어, 맨날 나도 인터넷에서 이제 백종원 뭐뭐뭐 백종원 뭐뭐뭐 이렇게 <laughs> 아 유튜브에서 궁 레전드 뭐 김치볶음밥 만들기 뭐 이런 것만 쳐서 요리를 하기 때문에 이 책으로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리 책이란다. 아, 근데 애정이 떨어졌어. 아, 아쉽네. 당신의 성격을 어떻게 설명할래요? 영특한, 도덕적인, 건강한. 아, 아, 이거는 아마 우리 아들의 성격을 얘기하는 것 같네. 어디 보자. 음. 우리 아들은 영특한 면이 있나? 그리고 도덕적, 아, 근데 도덕적이라고 하기에는 지금까지 사건이 너무 많았는데. 그리고 건강한, 아! 그렇죠. 우리 아들 아주 건강해. 단 한 번도 아픈 적이 없습니다. 우리 아들은. 아, 우리 아들 건강하지. <laughs> 아, 미안하다, 아들아. 너에게 건강하다는 말밖에 해줄 수가 없구나. 아이가 부모를 어떻게 설명할까요? 잔인한. <gasps> 잔인한 부모? 야, 솔직히 내가 잔인하지는 않았다. 베스트 프렌드. 어, 베스트 프렌드 좋다. 엄격한. 음, 베스트 프렌드? 뭔가 베스트 프렌드가 좋은 것 같은데? 친구 같은 부모님. 그런 거지. 오, 좋아요. 이렇게, 어, 열일곱 살은 되게 무난하고 뭔가 우리 아기에 대해서 선택해야 되는 게 되게 많았네요. 어, 재밌다. 어, 근데 <laughs> 사건이 너무 없으니까 갑자기 그 불안해져. 열아홉 살 때 막 이상한 일이 생길까봐. 자, 좋아요. 열여덟 살. 아, 열여덟 살이구나. <laughs> 자, 열여덟 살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기억하는 최초의 이름 부모의 싸움. 어, 이거 너무 슬프다. 내가 제일 처음 기억하는 게 우리 엄마 아빠가 싸우는 그런 거면 받은 선물 첫 등교일. 어, 이거 뭔가 좋은데? 뭔가 새로운 시작 그런 느낌? 첫 등교일. 오케이. 선택해줬고요. 가장 좋아하는 공휴일 크리스마스, 발렌타인데이. 아, 구일일 추모일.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나라로 치면은 독립기념일 뭐 그런 거겠죠. 어디 보자. 음... 근데 <laughs> 발렌타인데이 좋아할 수 있어. 크리스마스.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크리스마스 분위기랑 이런 거? 어, 좋아. 그러면 크리스마스로 할까? 우선? 난 크리스마스가 제일 좋더라. 캐롤도 좋고. 옷을 입을 때 추구하는 스타일은? 어디 보자. 어, 정장. 섹시한 스타일. <laughs> 캐주얼. 아니, 저기요. <laughs> 옷을 입을 때 추구하는 스타일? 아, 뭐 이런 스타일 좋아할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 아들에게 이렇게 곰돌이 모자를 쓰고 있는데? <laughs> 이렇게 곰돌이 모자에 이렇게 토실토실한 볼을 가지고 있는데? 캐주얼이 제일 낫지 않을까요? 캐주얼로 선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곰돌이 모자를 벗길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아이가 동생을 때려요. <gasps> 야, 그나저나 내가 애기가 한 명이 더 있었어? 아, 저도 몰랐는데 저 제가 애기가 두 명, 두 명이었나봐요. 둘 모두에게 소리치기. 아이가 외출 금지예요. 응원하기. <laughs> 야, 진짜 최악의 최악의 부모다. 최악의 부모. 애들끼리 이러면 진짜 짜증나지 않아요? 저도 이제 동생이 있는데 동생이랑 막 싸우고 있는데 엄마가 잘한다 잘해 왜 더 싸워 아주 뿌시지 그래라? 막 그러면은 진짜 막, 어, 막 엄청 서운하고 짜증나죠. 이거는 아들 아주 혼내겠습니다. 어, 너 혼나야 돼. 아, 이거 떨어져도 어쩔 수 없어. <laughs> 이렇게 떨어져도 어쩔 수 없어. 어디 보자. 지금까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뭐라고 말할래요? 알바하기, 짝사랑. <gasps> 어머, 아, 이거 짝사랑 조금 로맨틱하지 않아? 아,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순간은 내가 그, 어, 뭐냐, 어, 어, 메리를 짝사랑했던 순간이지. 뭔가 멋있고, <laughs> 어, 로맨틱해. 짝사랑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닌 것 같다고요? 아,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자, 좋아. 이번에는 좋아하는 음식. 아, 이것도 뭐 랜덤 같은 건가 보네. 치즈버거, 샐러드, 과일. 어, 나 근데 과일 좋아해. 저는 개인적으로 치즈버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느끼해. 너무 느끼해가지고 치즈버거보다 그냥 막 이렇게 나는 일구오 땡 버거 뭐 이런 거 맛있더라. <laughs> 아, 너무 직접적인 상표라서 조금 부러, 부끄럽네. 그치, 나 위키야. <laughs> 자, 좋아. 그러면은 과일로 선택하겠습니다. 어, 과일도 좋아해. 망고 같은 거.
아, 아이가 기술 사용법을 내가 가르칠 수 있나요? 아, 그래. 요즘에 또 세대 차이 난다는 그런 글들이 많죠. 예를 들면 뭐 키오스크 그런 거 쓸 줄 모르는 사- 어, 어른들도 많고. 아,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처음 들었는데 이거 막 초등학교 때부터 코딩 같은 거 배운대요. 저희 학교 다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는 코딩 같은 거 말고 이제 엑셀이나 한글과 컴퓨터 어, 이, 이런 걸 배웠거든요. 그래서 저는 코딩을 할 줄 모른답니다. 어, 그래서 조금 나도 무서워. 나중에 <laughs> 세대 차이 날까봐. 어디 보자. 아이의 에스엔에스에서 배우기. 아이가 기술에 접근할 수 없어요. 해킹당하고 도둑 맞기. <laughs> 해킹당하고 돈 도둑 맞기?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슬프다. 아이가 기술 접근할 수 없다. 이거는 뭐 애기한테 물어보는 것 같고, 아이 에스엔에스에서 배우기. 그래. 우리 아들의 에스엔에스를 염탐해서 한번 배워볼까? 오, 되게 좋아하네, 의외로. 좋아요. 도닥이 되게 많이 올랐고요. 학교 화장실이 너무 더러워요. 재건축을 위해 학교에 기부하기. <gasps> 으, 우리 집 부자인가봐. 아이가 아파요. 참기. 아, 이건 뭐지? 이거 항의하는 걸까? 음, 학교에 기부하기가 우선 제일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래, 내가 우리 아들을 위해서 뭐 어렵지 않지. 돈 이만큼 쓰는 거야. Flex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gasps> 나 이거 꽉 찼어. 대박이네. 이상적인 결혼이나 관계. 엄마와 아빠 티비에서만. 아이가 라스베이거스에서 이미 결혼함. <laughs> 야! <laughs> 아니, 이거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열여덟 살인데 라스베이거스에서 이미 결혼했다고 우리 아들이? 야, <laughs> 너 언제 결혼했어 이 자식. 아, 음, 아니야. 우리 나랑 이제 저랑 이제 우리 아빠 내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가정을 꾸리도록 하여라 이렇게 말해줘야겠지만, 아, 이거 너무 선택해보고 싶네. 이거 선택하면 아마 이거 떨어지겠죠? <laughs> 아, 아니야. 그냥 엄마 아빠로 하자. 그래. 우리 나, 나, 어, 지금 우리 나를 보고 한번 느껴보도록 하려구나. 와, 자, 좋습니다. 벌써 열아홉 살이야. 한번 가볼까? 열아홉 살이 왠지 마지막일 것 같죠? 어, 뭐야? 어? 어? 뭐야, 갑자기 <laughs> 나이 영 살로 돌아갔어. 와, 대박. 아, 이 열아홉 살이 되고 성인이 되고 끝이 난 건가 봐요. 아, 뭔가 엔딩씬 같은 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엔딩씬이 없네. 그래도 우리 아들에게 마지막으로 뭔가 좀 어, 감동적인 말을 해주고 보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얼굴을 보니까 우리 아들 아, 어렸을 때 기억이 아주 생생하네. 이렇게 볼이 볼록한 아기였는데. 쓰담쓰담. 자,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parenting choice가 마지막 화가 됐네요. 어, 뭔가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뭔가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아, 그러네요. 어, 우리 아들 엔딩씬이 나와서 작별 인사는 하게 해주지. 아, 이거 게임이 조금 너무하네. 아, 그래도 뭐 지금까지 열심히 키웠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